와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악기박물관 양평 가는 길에 있어요. 근데 컴백 매주 화요일 50% off 파스타 데이가 있고 매주 목요일엔 30% 스테이크를 해요. 저는 가끔 여기 자주 오는데 음식이 정말 호텔에서 먹는 것만큼 되게 퀄리티가 괜찮더라고요. 지금 아침 오픈 시간이거든요. 지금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많으면 딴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좋아하는 곳이랍니다. 여기서 돌잔치나 결혼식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. 와, 저도 일찍 온다고 왔는데 벌써 테라스 자리는 다 만석이에요. 그래서 안에도 나쁘지 않네요. 보면은 이렇게 있고 요즘은 밖에 테라스 자리는 사람들이 있어서 찍기가 좀 그렇네요. 전 전에 매번 테라스 자리를 봤었는데 닦아서 산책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집이에요. <laughs> 깔끔하게. 지금 데이트하러 왔거든요. 제가 데이트할 애인이 있어가지고 저 애인 있는 여자예요. <laughs> 천장도 되게 이쁘죠? 저는 메인이 제 직업이 인테리어다 보니까 사실 새로운 집을 자주 저는 가던 집만 가요. <laughs> 희한하죠? 되게 예쁘다. 약간 되게 저 파리에 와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지금 아침에 눈이 부어서 지금 너무 예쁘다. 약간 조식 먹으러 온 느낌이지 않아요? 호텔에서 자고 일어나가지고 파리에서 조식 먹으러 나온 느낌이다. 그러면 맛있는 거 먹어야지. 가까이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뒤에 분이 설명해 주시는 걸 들었는데 파스타데이에는 예약을 따로 받지 않는데요. 그리고 주문을 하고 1시간 이용을 할 수 있대요. 그래야지 또 다른 분들도 이거를 즐길 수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요거는 울 100%거든요. 캐시미어 공법을 사용해가지고 엄청 부드럽고 다른 세타보다 가볍게 7부라고 하는데 가볍게 입으실 수 있어요. 너무 얇고 너무 좋아요. 이것도 제 쇼핑몰에 있습니다. 쇼핑몰을 저는 이렇게 대놓고 홍보하지 않아서 아시는 분들만 와서 이제 구매해 주시는데 네이버에 보우언니 검색하면 샵이 나와요. 그러면 제가 애인을 소개할게요.
아, 애인 늦네. 애인 보고 밥 사라 그래. 있는 사람이 원래 밥 사는 거야. 아니야, 커피가 더 비쌀 수 있어. 밥을 내가 사야겠다. <laughs> 저는 저 검단산이 너무 좋아. 검나무로. 너무 좋다. 야, 이 뒤에 이런 배경이 액자 같지 않아요? 좀 사람들이 많아서 시끄럽긴 하다. 되게 프랑스에 온 것 같아, 진짜. 여자들이 좋다. 저 공주 같지 않아요? 약간 르네상스 시대에 앞마당에 있는 오 14세? 술 먹고 싶다. <laughs> 루이 14세. 아침부터 술 타임. 제가 저 자작나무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오늘 라디오에서 자작나무 얘기 들었는데 자작나무가 좋아요. <laughs> 저 설명을 들었는데 까먹어서 말하려다가. 제가 왔어요. <laughs> 둘이 같이 지금 우리는 엔잡 놀아.
여기 엄청 좋다.
너무 좋아? 먼 길 오느라 고생했어요.
난 자리 맡으시느라 고생하셨네.
네네, 아닙니다. 어떠세요? 제 애인이라고.
좋다.
<laughs> 애인, 예, 제 애인 공개해도 되나요?
애인이야? 미쳤어? 성 정체성이 그 사이에 성 정체성이 변화가 생겼어?
<laughs> 야, 애인 하자. 저희 정말 우리는 만나는 것 같아.
약간 분기별로 어? 아니 아니 분기 아니야. 더 오래됐어.
더워지기. 그래? 약간 그 파리의 시골 그 남부 가가지고 아침 조식 먹으러 나온 느낌이지 않아?
여기서 시키는 거야?
몇 시간인지 한번 빨리 맛있는 거 좀 안 먹었던 거 시켜봐. 그냥 흔한 해물 토마토 이런 거 말고요. 야,
화요일만 그런 거 아니야?
저 금액의 50%래.
화요일만? 그러니까 화요일만.
우리 매주 화요일 여기서 미팅하는 거 어때요? 아니, 중요한 게 예약은 안 된대요. <laughs>
예약하면은 사람들 다 오지.
그리고 주문한 시간부터 1시간.
아니 여기서 결혼식을 하더라고.
결혼식 하시려고요?
결혼한 남자가 없어가지고.
<laughs> 결혼하실래요? 너 이따 여기 앉아서 찍어. 근데 안 나와.
너무 예뻐.
좋아? 힐링돼?
한 번도 안 와봤거든.
방송 잘하고 왔어? 너 찍고 있는데 갑자기 일어나면 어떡하냐? <laughs> 아니, 여기 진짜 동화 속 마을 같지 않아?
너무 좋다.
갑자기
야외 결혼식 여기서 한대.
야외 결혼식 하고 돌잔치? 이런 것도 해.
악기박물관이라는데?
응?
박물관 아니야?
응. 어머, 식전빵도 나오네요.
먹을게요.
야, 맛있겠다. 이따다키마스.
아니 재현하는 거지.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남자친구랑 여자친구 사이에서 <laughs> 집중 안 해? 나한테 집중 안 해? 뭐 이렇게 지금 그래서 헤어질 수 있다. 그런 계기가 된다. 이걸 알려주세요. 그래가지고 무서워요. 그래가지고 나 네 마리, 네 마리. 네 마리. 하나를 먹는 거 어려란다고. 이거 외국 음식 아니에요, 파스타는? 한국 거, 아, 누룽지니까. 하지만 너무 매워서 살에 걸릴 수 있다는 거를 조심하세요. 아, 그래도. <laughs> 아니, 누구 욕하고 싶어? 지금 식사를 마치고 밖에 나와봤어요. 이렇게 공간의 힘이라는 거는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. 이 잔디 색이랑 하늘 너무 이쁘다. 여기 한번 아이랑 와봐야겠어요.
자리 여기 있는데 나비? 뜨거운.
안녕, 보우언니예요. 오늘 점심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 좀 스케줄이 좀 바빴답니다. 옷은 그대로고요. 지금 제가 아까 너무 멘트가 없었기 때문에 잠깐 제가 요즘에 하고 다니는 키링 선물 받은 거예요. 예쁘죠? 제가 요즘에 산 아이템 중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. 뭐냐면, 저는 이렇게 보통 지금 빅백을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지방시 거고요. 되게 오래된 거예요. 이런 큰 가방을 들 때는 이 안에 이런 주머니 백을 하나 갖고 다니거든요. 근데 이 안에 제가 요즘에 사는 게 있는데 파스. 원래 직업이 인테리어 디자이너라 요거랑 이 파우치에다가 핸드크림 가을에 쓰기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어디 갔지? 최근에 구매한 괄사인데요. 일부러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케이스라고 그랬어요. 이렇게. 이게 제가 사우나 매니아잖아요. 근데 평상시에도 요거 두피, 요 라인 있잖아요. 요 라인을 지압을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옆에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. 이 라인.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. 제가 또 소개시켜드릴 게 하나 있었는데 화장품 안 갖고 왔네요. 그거는 제가 사진을 찍어서 영상에 플러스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 꼭 추천드려요. 꼭 하나. 판매는 올리브영에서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추워. 앞에 방해꾼이. 이거는 뭘까요? 이거는 바로 립 브러쉬예요. 근데 요즘에 모든 게 다 실리콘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짜 이렇게 생겼는데 앞이 실리콘이에요, 여기가. 근데 이거요. 좀 발랐거든요. 이렇게 해야 되나? 이거? 이거? 이건데? 근데 이런 제형되어 있어요. 이거를 톡톡톡 찍어서 그리고 눈도 이렇게 발라. 너무 좋아. 이렇게 바르니까. 손으로 바르지 말고 이렇게 한 번에.
저는 이거 한 10개 챙겨놨어요. 나이가 들면 들수록 립을 잘 신경 써서 발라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생기가 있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제 휴지로 닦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립 컬러 잘 안 나오네. 이렇게. 저거 어디 립스틱이지? 립스틱 아니지. 그래서 짤막하게 소개드리려고 왔습니다. 그러면 해피 스마일. 안녕. 아, 이거 옷은 곧 나오거든요. 캐시미어 공법을 쓴 울백이에요. 여러분 안녕.